사랑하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기가 막히게 좋은 아침입니다. 저는 신도림에 위치한 나눔교회 안경민 목사입니다. 오늘 2021년 10월 19일 화요일 큐티 본문은 욥기 9장 25절부터 35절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합니까? 욥은 극심한 고난 가운데 자신의 날이 험악하게 지나가고 있음을 탄식합니다. 이전에 욥은 자신이 태어난 날을 저주하면서 빨리 죽음에 이르고 싶다고 고백했죠. 그러나 이번에는 죽음을 바라보며 두려움에 사로잡히고 있는 것입니다. 욥기 9장 25절에서 26절입니다. 나의 날이 경주자보다 빨리 사라져버리니 복을 볼 수 없구나. 그 지나가는 것이 빠른 배 같고 먹이에 날아내리는 독수리와도 같구나. 욥은 인생의 빠름을 가리켜 경주자와 빠른 배와 그리고 먹이를 움켜쥐는 독수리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그는 고난 속에서 인생이 너무 빨리 지나가고 있는 것을 안타까워하고 있는 것입니다. 욥은 무섭게 흘러가는 인생 속에서 자신의 의로움을 증명하지 못한 채 자신이 사라질 수 있음에 좌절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위기감 속에서 욥은 다시금 자신의 마음을 추스리려고 하지만 결국 하나님이 자신의 무죄함에 대해서 관심이 없다고 탄식하는 것입니다. 욥기 9장 27절에서 28절입니다. 가령 내가 말하기를 내 불평을 잊고 얼굴빛을 고쳐 즐거운 모양을 하자 할지라도 내 모든 고통을 두려워하오니 주께서 나를 죄 없다고 여기지 않으실 줄을 아나이다. 욥은 아무리 마음을 추스리려고 해도 고통의 현실 때문에 다시금 절망하고 있다고 고백합니다. 인생의 고통 앞에서 인간의 연약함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욥은 하나님의 법정에서 자신이 유죄 판결을 받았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욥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변호해 줄 변호사가 한 명도 없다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욥은 애타는 마음으로 하나님과 자신 사이를 중재해 줄 중재자를 찾고 있는 것입니다. 욥은 이 고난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는 고통과 두려움 속에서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만을 구하는 것입니다. 인간은 스스로 인생의 두려움과 고통을 해결해낼 능력이 없습니다. 인간의 모든 두려움을 해결하기 위해서 오직 담대하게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만이 우리를 담대하게 하고 모든 두려움에서 벗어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연결시켜주는 중재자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변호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공로를 의지하여 담대히 은혜 보좌 앞으로 나아갑니다. 우리에겐 영원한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비록 인생에서 지치고 고단할지라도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푯대를 향하여 힘있게 걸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철저하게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유일한 중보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봅니다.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를 축복하시기를 원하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일 뵙겠습니다.